네, 시민들은 이 지원금을 어떻게 쓰고 있을까요? 시민과 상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조성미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전통시장입니다. 한 시민이 고기를 8만 원어치 사면서 긴급재난지원금을 쓸 수 있는 카드를 내밉니다.
아, 벌써 네 번째는 그만 좀 하지.
평소 같으면 선뜻 사기 망설였을 액수지만 지원금 카드를 내미는 손길이 가볍습니다. 모처럼 넉넉히 사가는 손님들을 상대하는 상인들도 만족해합니다.
손님들이 전에는 이게 조금씩 이게 사가는 것도 좀 이게 좀 무더기로 많이 사가시고 돼지고기 살 거 소고기도 사고 가시고 도움이 많이 돼요.
코로나19 사태로 꽉 막힌 내수를 살리고 어려움에 빠진 가게를 돕기 위해 지급된 긴급재난지원금이 풀리면서 소비자가 지갑을 열기가 한결 수월해진 겁니다.
불안한데.
좀 평상시보다는 조금 편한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조금 지출이 조금 많아진 것 같고요. 생필품 같은 경우도 이제 지원금 있다 보니까 조금 비축하는 측면으로 조금 더 쓰는 것도 아무래도.
소고기, 스마트폰처럼 코로나 보릿고개로 엄두가 나지 않던 상품을 사는데 지원금을 썼다는 사용 후기도 인터넷 게시판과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속속 올라옵니다. 덕분에 지원금 지급이 시작된 5월 둘째 주 전국 소상공인 사업장 평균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정부의 재난지원금 지급으로 가계에 여유가 생기면서 코로나19로 얼어붙었던 시민들의 씀씀이에도 훈풍이 부는 모습입니다.
지금 치킨 먹방을 하고 있는데 후라이드도 있고 양념도 있어요.
연합뉴스TV 조성미입니다.
네, 한편 코로나19로 콘서트장의 분위기도 확 바뀌었습니다.
다는 못 먹을 것 같아요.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관객들은 차량에 탄 채 가수들의 공연을 즐겼는데요.
저에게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동차 비상등과 경적이 관객들의 함성을 대신했습니다. 나경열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아, 지겹다 진짜 재밌어.
가수의 노래가 끝나자 관객들이 일제히 자동차 비상등을 켭니다.
벌써 네 번째잖아.
어둠 속 300대가 넘는 자동차가 비상등을 켜자 장관을 이룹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관객들은 차 안에서 콘서트를 즐겼는데 비상등이 관객의 함성 역할을 한 겁니다. 자동차 경적을 울리는 관객들도 있었습니다.
빵빵 소리를 듣고 이렇게 힘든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